저희 성신여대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S-Shiny라고 이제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선배님들 만나서 직무 인터뷰도 하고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또 연결을 시켜드리기도 하고 카드 뉴스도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정치외교학과 일팔학번 졸업생 윤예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치외교학과랑 지식산업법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현재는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
어, 저는 성신여대 경영학과 일 학번이고요. 어, 일본어를 부전공하고 최종적으로 졸업했습니다.
현재 맡고 계신 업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아, 제가 담당하는 업무가 그 국제교류와 맞닿아 있는 업무예요.
네.
지금 저는 수교계기 문화행사라는 사업을 가장 대표적으로 주력해서 맡고 있거든요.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이제 우리나라와 다른 국가가 수교 정주년, 그러니까 수교 오 주년 단위거나 십 주년 단위의 이제 수교 그 돌아오는 연도를 맞이했을 때 그 연도를 기념해서 열리는 문화 행사들을 기획하고 또 실제로 운영하기도 하고 그런 업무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으로 국제 교류를 했을 거냐, 할 거냐라고 했을 때 그 주제가 문화예술 이렇게 보시면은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현재는 에이치알 업무에서도 어, 에이치알디, 오디라고 불리는 조직문화 영역을 하- 담당하고 있고요. 조직문화 업무는 이제 보통은 가볍게 생각하면 사내 이벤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회사가 생존하는데 어떤 변화들을 꾀해야 되는지, 일하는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알 직무가 뭐지?
음, 네네.
라고 저희는 <laughs> 잘 모르는 직무라서 혹시 어떤 일을 하는지.
음. 아, 에이치알은 그냥 말 그대로 휴먼 리소스에서 인사를 관리하는 팀인데요. 이 인사 관리 안에서도 뭐 급여를 담당하는 분들도 계시고 노무 법적인 이야기를 다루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하고 있는 조직 문화는 크게 오디, 그러니까 Organization Develop이랑 Development랑 이제 에이치알디라고 해서 Human Resource Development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뉘게 돼요. 근데 이 오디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뭐 비전이나 핵심 가치나 인재상 가치, 당장 우리 팀의 생존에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영역이고요. 유한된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쓸지, 어떤 문제 해결 방식을 팀 내에서 문화로 가져갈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쩔 수 없이 운영진급으로 같이 고민을 해야 돼요. 아, 우리가 팀이 이만큼 컸을 때는 이런 변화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이 오디에 가깝고요. 에이치알디는 결국에 조직 안에서 일하고 있는 것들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하나하나 개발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교육에 가깝다. 뭐 onboarding을 잘 시켜서 이분이 여기에 매끄럽게 적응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든지 아니면 핵심 가치나 인재상 같은 것들을 매만져서 우리랑 진짜 핏한 사람들을 찾아가는 과정이 에이치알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 직무 업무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좀 더 궁금합니다.
음, 저는 사실 재학 중에 공공외교를 되게 관심 있게 가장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치외교학과 일단 진학하게 된 이유 자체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제 의견을 교류하고, 사실 그 정치라는 개념 자체도 그 항상 정치외교과 처음 들어가면 교수님들이 그 질문 하시잖아요. 정치가 뭐라고 생각하냐.
근데 그 정치라는 게 어쨌거나 한정된 희소 자원을 어떻게 사람들끼리 잘 공정하게 분배할 것이냐를 토론하고 이렇게 딜을 하는 그런 학문인데, 사실 공공, 그, 그런 것들을 사랑해서 이 정치외교학과에 진학을 했다 보니까 공공외교라는 그 학문이 가지는 힘이라든지 의미 자체가 저한테 되게 좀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호감해서 그게 다시 나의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정말 내가 이 학교에, 이 학과에 진학했던 그 이유랑 되게 맞닿아 있다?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런 식으로 공공외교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국제문화교류라는 업무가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여기로 이제 이 직무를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국가적인 단위에서 업무를 하는 것, 그리고 국가를 좀 매개로 하는 업무를 하는 것을 정치외교학과에서 좀 많은 애정을 가지게 됐었고, 거기다 저의 좀 기본적인 특성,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하고 교류하는 걸 좋아하는 것, 이 두 가지 약간 공통분모를 찾다 보니까 이 직무를 선택하게 됐어요.
어쩌다 보니라고 하면은 가장 정확하긴 한데요. 제 커리어는 파견직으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파견직 서무였는데 그렇게 대기업이랑 공기업 서무로 일을 하다가 제 이 미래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앞으로 내가 이걸 몇 년간 해서 마스터가 될 수 있는가? 뭐의 마스터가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최종적으로 스타트업으로 눈을 좀 돌리게 됐고요. 그랬던 이유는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학교 생활하는 동안, 아, 너무 솔직했나요? <laughs> 학교 생활하는 동안 삼 점 중반대의 성적으로 아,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있어서 스타트업에 가서 해보고 싶은 것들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팀을 가보자라고 고민하던 차에 마침 클래스 백일에 먼저 재직하고 있던 일, 이 학번 제 후배가 먼저 연락을 줘서 어, 제가 서무로 근무하는 동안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것들을 관리했었어요. 그 정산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경력을 살려서 그런 클래스 백일에 최종 입사를 하게 됐고요. 많은 팀원들이 늘어나면서 제가 갖고 있던 경영지원 업무들 다 떼주고 나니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조직문화 관련된 일들이어서 최종적으로는 이걸 제 마지막 커리어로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직무를 채용을 할 때 어떤 우대사항이 있는지, 뭐 언어적인 능력이라든지 다른 자격증이 필요한 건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네. 이 문화교류 아니면 뭐 국제교류 관련된 경험이 있는지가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문화예술을 활용해서 어, 굳이 국외가 아니더라도 이 내부에서라도 외국인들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그런 수혜자들을 대상으로 기획을 해본 경험, 아니면 운영을 해본 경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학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좀 한국의 역사에 대한 빠삭한 이해가, 이해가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어, 학교 다닐 때 이제 케이프에서 했었던 공공외교, 청년 공공외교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공외교 공모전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참여를 했었고, 그게 실제로 면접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제이 외국어도 정량적인 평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저희는 사실 공용어가 되게 중요해서 진짜 딱 그 국제공용어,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 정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언어를 잘 다루면 되게 가산점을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정성적인 부분으로 넘어가자면 사실 기본적으로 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사실 어느 회사나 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입사했을 때 유독 좀 봤던 그 태도라든지 아니면 이 사람의 분위기를 좀 많이 본다라고 느꼈던 게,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뭔가 이렇게 막 좀 불꽃이 파지 튀는 이런 것들을 이 사람이 진짜 즐기는지, 이 사람이 평소에 말하는 좀 톤 매너가 어떤지 이런 걸 좀 많이 본다고 저는 느꼈어요.
제가 체감했을 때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진짜 제일 중요한 직군인 것 같고요. 왜냐하면 대내외적으로도 컴캐를 잘해야 되고 보통 회사의 입장을 대변해야 하는 경우들이 많고 회사가 요구하는 어떤 맥락들을 진짜 잘 부드럽게 납득할 수 있게 구성원에게 전달하는 역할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됐고, 어떤 일을 하나 handling할 때 아, 저건 회사 일이니까 내가 그렇게 열심히 안 할래라고 판단하는 것보다 리더십 있게 좀 내가 이거 끝까지 ownership을 갖는다라는 마음들, 그런 것들이 저는 좀 무조건 필요한 직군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대학교 시절로 돌아간다면 참여하고 싶은 활동이나 혹은 후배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으신 활동이 있을까요?
음. 조금 모순된 말이지만 참 이게 잘 선택해가지고 활동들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제 직무랑 연관을 해서 본다면 어, 이 직무에서 활용하지 않은 스킬들까지 다 습득을 하려고 되게 이것저것 활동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시간 낭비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직무로 오게 된다면 저는 대학교 시절에 꼭 해봐라고 하는 거는 의외로 문화예술 활동? 그 진짜 공연 보러 가고 전시 보러 가고 막 연극 같은 거 보고 뮤지컬 보고 문학 작품 보고 영화 보고, 이게 이 씬에서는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의 베이스가 되는 그 문화예술이라는 그 주제에 대한 이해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좀 없는 편이었고, 그 문화예술 씬에 대한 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여기 업계에서 되게 일을 많이 하고 쉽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 없다는 게 저 스스로 좀 많이 아쉬워서 저도 최근에는 문화예술 관련돼서 좀 많이 보고 눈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취미생활로서도 되게 좋은 활동이고, 이런 쪽에서 나중에 활동을 할 거라면 그런 문화예술 관련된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전시 뭐 이런 것도 보러 많이 다니는 게 되게 추천할 만한 활동인 것 같아요.
학생회 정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동아리나 이런 곳에서 어떤 운영의 역할들을 해보는 것이 운영진의 입장이 되는 과정이라서 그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좀 어떤 프로젝트를 그냥 끝까지 밀고 가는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네, 그 과정에 분명히 갈등이 있을 거라 <laughs> 그런 갈등을 해결해 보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하게 되는 이제 후배들에게 좀 어떤 점을 키워야 하는지, 좀 어떤 게 도움이 되는지.
네네네. 아, 요거, 요거. 단체 생활에서 리더십을 가져보는 것이 이 팀의, 이 직무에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발현됐을 때 이거를 뒤로 내빼지 않고 계속 끝까지 치열하게 해결해 보려고 하는 태도들을 경험해보고 아니고는 좀 큰 차이여서 이런 게 크게 작용한다고 느꼈고, 단체 생활을 한번 좀 진하게 해보시면 좋은 건 미움받을 수 있는 용기를 연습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한번 네, 다수에게 미움받는 경험을 해봐야 이 직무가 좀 더 수월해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여기 저희 전, 이전 원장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저희 성신여대 와가지고 강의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하고 있는 넥스트 국제문화교류 아카데미라는 사업이 있는데, 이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전문 인력 양성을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그 국제문화교류 관련해서 전문가들 강연해주고 뭐 특강해주고 전문가랑 같이 뭐 토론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는 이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활동인 것 같아요. 내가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 회사랑 그 접점이 되는 활동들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필하기 되게 좋았던 활동이어서 저한테는 그 경험이 되게 소중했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대학 생활에서 뭔가 내가 이제 장래가 뚜렷하게 정해졌다, 여기로 가겠다라는 게 좀 정해졌으면은 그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그 회사랑 연계해서 하고 있는 활동들에 참관해보고 가가지고 막 이제 이야기도 들어보고 막 잡 페어링 막 이런 거 하면 그런 거 참여하고 이런 활동들이 제가 보기엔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일단 학생회장 출신이고요. 그래도 덤덤할 수 있었던 건 회사의 입장을 대변하는데 가장 전선, 최전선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조직문화뿐만 아니라 에이치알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그냥 좀 덤덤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다섯부터 <laughs> 욕을 먹어도 덤덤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학생회 활동이 그것에 좀 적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두 번째는 어떤 글을 좀 장문으로 써보는 스킬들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핵심 가치들을 그냥 우리 핵심 가치는 일, 이, 삼, 사 번이야. 이거 외워라고 하는 것보다 회사의 현황이 이런데 그런 걸 해결하려면 일, 이, 삼, 사가 필요해. 그래서 우리는 너가 그런 사람이 돼주길 바래. 이런 맥락들을 다듬을 수 있는 스킬들이 필요한데 제가 그런 것들을 오랫동안 해왔어서 그런 글들을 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혼자. 그래서 그런 스킬들이 지금 잘 쓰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취업을 준비하시면서 겪었던 어려움이나 해결 방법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사실 되게 애를 먹었던 게 어디서 공고를 어떻게 찾고 채용 공고가 올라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어떤 기관에 들어갈 수 있는지 들어갈 수 있는 기관 자체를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그게 되게 난감했는데 어, 본인이 관심 있는 그 계열이 정해지면은 그 계열의 부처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국제교류 업무를 하고 싶다면 국제교류를 담당하는 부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문체부가, 외교부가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문체부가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 사이트에 그 유관 기관들 그 링크가 다 list up이 쫙 돼 있거든요. 그거를 참고해 보시면 되게 좋더라고요. 문체부 산하에 저희 진흥원도 있고 교육진흥원 뭐 이런 식으로 막 뭐가 쭉쭉쭉쭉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해 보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걸 몰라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laughs> 쳐보면서 막 네이버에 국제문화교육기관 <laughs> 이런 식으로 쳐보면서 나오는 것들을 막 찾아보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부처를 들어가는 게 되게 좋다. 그래서 좀 정치외교학과 친구들은 항상 그 정부 홈페이지를 좀 들락날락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제가 원래는 요식업계, 그러니까 외식업계에서 일을 하고 싶었어요. 씨제이 계열사의 레스토랑에서 정말 장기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저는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음식도 좋아하는데 이 두 개를 함께 할 수 있는 업계가 이곳이라고 생각해서 그 업계에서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대학 시절 내내 이제 그것만 바라보고 준비했었는데 어, 막 인적성이나 면접에서 모두 떨어지고 나서 어, 나 뭐 좋아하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취업이 잘 안 되고 있다고 느끼는 게 첫 번째 어려움이었고, 쉬는 동안, 그러니까 취업이 안 되는 취준생 기간 동안 너무 조급했어요, 마음이. 그 조급해서 도피하듯이 뭔가 파견직이라는 선택을 하기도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후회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 파견직을 하면서 공기업이랑 대기업이라는 엄청 큰 팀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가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아, 우리 팀이 저렇게 뭐 어떤 회사처럼 몇천 명, 몇만 명이 됐을 때 어떻게 일해야 되는구나를 계속 염두에 두고 있어서 약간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뭘 좋아하는지를 잘 찾아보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면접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질문이 좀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네.
저한테 이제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 오늘 면접 보러 온 사람들 중에 네가 우리 기관에 대해서 가장 공부를 많이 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막 그 전 원장님이 저희 학교 와서 강의하고 했으니까 어떻게든 붙고 싶어가지고 그 어필을 막 엄청 했거든요. 근데 off the record로 나중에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 저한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식사를 하면서 그때 원장님 어필을 너무 하길래 원장님 인연으로 뽑아서 들어오는 거고 다 떨어뜨린 거다.
아니, 어,
아, 너무 강조하는 것도 안 좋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시면서 너가 우리 기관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으니까 너한테만 이 질문을 하겠다. 우리 기관 사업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뭐인 것 같냐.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이 뭐인 것 같냐 라고 질문하셨는데 제가 보기에 그 질문의 의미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제문화교류 씬에서 우리 기관이 하고 있는 역할과 그 역할이 부딪힌 한계가 있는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기관이 뭐 아무래도 뭐 국가 산하이다 보니까 제약을 받는 부분도 있을 거고 뭐 예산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뭔가 역할이 있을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신 것 같은데 미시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 사업의 일부에서 뭔가 개편할 수 있을 만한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제가 이제 <laughs> 학생으로서 국제문화교류 아카데미에 들었는데 듣고 나니까 수료증을 안 주시더라. <laughs> 근데 사실 수료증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설득력 있는 척 말씀을 드렸죠. 이게 실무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공부를 해가는 기회 자체가 굉장히 소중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저희 같은 대학생 입장에서는 이 수료증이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그럼요.
음. 그리고 이런 수료증으로 우리가 다른 데 넣을 수 있는 다른 국제문화 교류를 채용하고 신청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발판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행정적인 제도가 개편이 되어야 된다. 이거는 굉장히 뒷받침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게 약간 간과하고 계신 것 같다. 아, 아주 맹랑하게 <laughs> 답변을 드렸더니 이제 아, 그걸 물어본 게 아니었는데 일단 알겠다 <laughs> 하시고서 그 다음에 저희가 제가 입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수료증이 생겼더라고요.
<laughs> 저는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반영된. 아, 네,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약간 뿌듯하기도 하고 약간 그런, 그래서 그 질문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답변 적었는데 지금 클래스원오원 공대선 대표랑 최종 인터뷰를 할 때 언제부터 출근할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그 답변이 많은 면접을 보면서 너무 신기했어요. 왜냐면 나도 나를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나에 대해 확신을 갖고 얘기해주지?
음.
그래서 내일이요 했더니 음, 오늘 인사하시죠 해서 저 바로 인사하고 다음날 출근했거든요.
음?
<laughs> 네, 정말요? 네, 정말로 그렇게 입사했었거든요.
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여전히 이 회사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저에 대해 확신을 가져줘서. 근데 그거 외에 뭔가 답변하기 어려웠던 질문은 아, 이거 파견직 때 받았던 질문이었는데 한빛님은 어떤 사람이세요? 라는 질문을 들었는데 한 번도 생각해보지를 않았어요. 내가 누구고 뭘 좋아하고 그냥 빨리 취업해서 돈 벌어가지고 뭐 이렇게만 살다가 아, 그 질문이 답이 너무 하기가 어려웠고 이 질문을 시작으로 내가 뭐 좋아하고 어떤 걸 잘하고를 고민해서 이 직무까지 도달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이런 면접이나 서류, 나만의 서류 합격 팁 그런 게 있으시다면.
네. 아, 어, 제가 파견 기간들이 끝나고 쉬는 동안 자소서 첨삭 알바를 했고 그게 좀 그분들의 서류 합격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근데 그때 느꼈던 거는 내가 하는 어떤 사소한 경험들이 다 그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잘 꿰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서 저의 서류 합격 팁이라면은 내가 가고 싶은 회사가 추구하는 인재상을 나의 행동에 끼워 맞추기를 잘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그것만 잘해도 어? 너무 사소한 경험인데 얘, 저의 모든 행동 방식이 우리랑 비슷하구나라고 생각해서 뽑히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내가 했던 것들을 다 펼쳐보시고 그 회사가 뭐 에이비씨를 원한다. 그럼 제가 했을 때 사실 에이비씨 의도가 하나도 없는데 아, 나 사실 A 때문에 이렇게 했어.
아,
<laughs> 끼워 맞춤을 잘하면은 좀 그래도 서류 합격까지는 수월하다.
뛰어나. 음.
이렇게.
네, 실무자시잖아요. 실무자로서 만약 직접 후배를 뽑는다면 또 어떤 자질이나 성향을 가진 사람을 뽑으실 건지 혹은 선호하는 그런 사람의 형태가 있는지.
네. 음, 어, 사실 이게 약간 누군가를 뽑는다는 게 저한테는 십 년 먼 얘기라서 어려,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어, 그러게요. 사실 저는 음, 일을 하는 성향은 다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어, 가졌던 살짝 편견 중에 하나인데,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여기 입사하고 성향이 안 맞는 사람이 있으면 어쩔 거냐, 혹은 너의 이, 너의 성향과 여기 입사했을 때 그 일 성향이 안 맞으면 어떨 거냐 해서 약간 파괴할 수 있는 답변 중에 하나인데, 사실 어느 성향이나 다 상관이 없는 게, 이게 일을 하다 보면 제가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편견은 이 일은 어, 좀 팽창하고 계속 뻗어나가고 뭔가 사업의 크기를 키우고 자꾸 점프시키는 걸 좋아하는 사람만 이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네트워킹을 점점 늘려간다거나 아니면 행사를 하나라도 막 부대행사 뭐 이런 걸 추가하는 건 어떨까요? 뭐 워크숍은 어떨까요? 전문가 컨퍼런스를 여기다 넣는 건 어떨까요? 뭐 일반 신입들 대상으로 하는 이런 걸 넣는 건 어떨까요? 하는 식으로 부피를 자꾸 키워가는 것만이 중요한 줄 알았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첫 번째 업무 과부하가 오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막상 크게만 키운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 실속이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간에서 항상 팀원 중에 한 명은 이거를 다 응축을 시켜가지고 깔끔하게 만들어줄 역할을 할 사람이 필요하더라고요.
음.
문서화를 잘한다던가, 중간중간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빼고 요거랑 요거랑 합치자 이런 식으로 간다던가, 그건 아니니까 빼고 요거는 요거랑 합치고 이런 식으로 그런 역할을 해줄 사람이 분명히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어떤 성향이든 팀에는 혼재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되게 최근에 많이 느끼고 있고, 그래서 사실 어떤 성향이든 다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성향보다는 뭔가 어떤 어, 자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좋을 것 같냐라고 한다면, 해외에 있는 유수 문화예술 기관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사실 그 해외에서 일해온 사람들이 그런 걸 되게 잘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저희가 무슨 사업을 할 때 궁금한 게 생겨도 잘 해결이 되더라고요. 이게 배경 지식이 좀 많은 사람이면 되게 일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떤 것을 하자라고 했을 때 왜 그럴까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그게 나의 상사여도 상사일지라도 어, 그 어떤 맥락에서 하는 건지 목적이 뭔지 시키는 대로만 하는 사람을 저의 동료로 맞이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새로운 고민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러, 그러기 위해서 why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주변의 얘기에 너무 휘둘리지 않는 담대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계속 말씀드리는데 인사팀이라는 팀, 에이치알은 특히나 블라인드가 요새 또 있잖아요.
그곳에 뭔가 쉽게 도마에 올라가기 쉬운 직군이에요. 네, 노- 많이 노출도 되어 있고요.
음.
이제 욕하기 가장 좋은 직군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언제나 사측을 대변해야 되고 회사의 입장을 나서서 이야기해야 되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묶여서 욕먹기가 좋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자 하는 원대한 목표들이 무엇인지를 계속 고민할 수 있는 원- 담대한 사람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워라밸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워라밸도 공무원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nine to six 근무는 당연하고, 근데 거기보다는 조금 더 유연한. 저는 뭐 시차 출퇴근제라든지 유연근무제 같은 게 있어서 좀 한 시간 단위로 뭐 휴가를 쓴다거나 아니면 출근 시간을 달리 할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시간씩 땡겨서 여덟 시 출근하고 다섯 시 퇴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음.
야근 때문에 <laughs> 매일 밤에 하고 있어요, 요새는.
아이고.
그런 것들이 있고 대부분 공무원이랑 비슷해요.
워라밸 너무 중요한데 스타트업에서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리고 인사 담당자로서 얘기하면 바라는 게 조금 사치예요. 네. 그래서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좀 시즌마다 다르긴 한데 요즘처럼 연말이나 연초나 아니면 분기별로 계획들이 새롭게 나올 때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 반쯤 출근해서 밤 열한 시, 열 시쯤에 집에 가고 있고요. 어, 그렇지 않은 주는 사십 시간 그냥 딱 채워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시즌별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음.
하고 싶은 조언이나 응원의 메시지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음, 직무랑 연관돼서 이야기를 한다면 굳이 저희 기관이 아니더라도 국제문화 교류를 하는 기관들이 되게 많아요. 뭐 콘텐츠 진흥원에서는 영화로도 국제문화 교류를 하고 만화로도 국제문화 교류를 하고 일반 작은 지역에 있는 그 문화재단, 뭐 경기문화재단, 서울문화재단 이런 작은 문화재단들에서도 다 국제교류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국제교류라는 사업 자체가 사실 어떤 한 정해져 있는 직무가 아니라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업무예요. 민간에서도 하거든요. 뭐 엘지 아트센터라든지 막 이런 데서도 다 정말 하는 거라서 국제문화교류 직무에 대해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사실 어디서든지 업무를 찾아볼 수 있으니까 좀 폭이 넓은 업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 되게 액티브한 업무라서 되게 재미있어요.
아, 네.
재미있는 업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만약에 이런 흥미진진한 일을 내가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국제문화교류 정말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그거랑 별개로 사실 대학생 친구들을 만나면 사실 진짜 항상 하는 말이지만 진짜 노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근데 그 노는 것도 방법이 진짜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개발도 하고 놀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하다못해 대외 활동 이런 것도 돈 주면서 하는 대외 활동 진짜 많거든요. 그런 것도 좀 알차게 이렇게 좀 찾아보시고 학교생활 열심히 즐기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장기간까지는 아니지만 몇 개월간 취업이 되지 않았던 취준생 시절이 있어서 이제 조급한 마음에 파견직이라는 선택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후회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어쨌든 길은 정말 다양하게 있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뭔가 상황이, 그러니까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취업이 안 되는 게 나의 부족이라는 생각보다는 뭔가 다른 방향들로 계속 많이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공기업이나 대기업이 모두 대부분의 대학생분들이 바라보는 어떤 목표치인데 그것보다도 나와 잘 맞는, 내가 일을 를 잘해내고 인정받을 수 있는 문화들은 어떤 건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시고 그 조직 문화들을 찾아가시면 또 장기간 오랫동안 효- 뭔가 인정받으면서 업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선배님께 행복하고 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